안녕하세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 마음 공부 시리즈 열일곱 번째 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습관이라는 강력한 시스템을 설계하여 의지력이 아닌 지혜로운 자기관리를 통해 우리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법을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좋은 습관들이 하나둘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밭에는 어떤 씨앗을 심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순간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지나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숨을 쉴 수 있는 공기, 마실 수 있는 물 한 잔, 나를 걱정해주는 가족의 목소리까지. 하지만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부족한 것과 위험한 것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진화해왔습니다. 이것을 부정성 편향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는 열 가지 좋은 일이 있어도 한 가지 나쁜 일에 온 마음을 빼앗기곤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뇌의 오래된 본능을 거슬러 삶을 근본적으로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마음의 기술, 감사와 긍정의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감사는 단순한 예의범절을 넘어 우주와 나의 관계를 깨닫는 지혜의 핵심이었습니다. 불교에서는 연기, 즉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홀로 존재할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지금 내가 마시는 이 차 한 잔에도 찻잎을 기른 농부의 땀, 맑은 햇살과 비, 그리고 찻잔을 만든 도공의 노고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나의 존재가 수많은 인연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깊이 통찰할 때 우리는 저절로 감사와 겸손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감사는 나라는 에고를 내려놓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내가 잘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는 오만한 마음 대신 모든 것의 도움으로 내가 존재한다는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것이죠. 이러한 감사의 마음은 우리를 끊임없는 욕심과 불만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늘 더 많은 것을 갈망하는 마음이 모든 고통의 시작이라면 감사는 그 불길을 끄는 가장 강력한 물줄기와 같습니다. 매 순간 일어나는 일과 내 존재 자체에 감사하며 마음을 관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외부의 조건과 상관없이 내면의 깊은 평화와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서양의 긍정 심리학은 이러한 동양의 지혜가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우리의 뇌와 삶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과 같은 연구자들은 행복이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학습되고 훈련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핵심이 바로 감사입니다. 수많은 연구에서 감사 일기를 꾸준히 쓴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현저히 낮아지고 면역 체계가 강화되며 삶의 만족도와 행복 지수가 극적으로 높아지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플라시보 효과가 아닙니다. 뇌과학에 따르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감사한 일을 찾아낼 때 우리의 뇌는 신경가소성에 의해 물리적으로 재편됩니다. 즉, 뇌가 부정적인 정보를 찾던 기본 회로에서 긍정적인 정보를 더 잘 찾아내는 회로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이 현실을 외면하는 맹목적인 낙관주의가 아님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긍정은 삶의 어두운 면과 어려움을 인정하면서도 그 속에서 여전히 존재하는 좋은 점, 배움의 기회, 그리고 성장의 가능성을 의식적으로 선택하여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감사는 이 긍정적인 태도를 훈련하는 가장 구체적이고 강력한 실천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뇌에 행복 회로를 설치하는 감사와 긍정의 실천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지난 열여섯 편에서 배운 습관과 연결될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첫째, 하루의 끝에서 세 가지 감사한 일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 심리학에서 가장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에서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감사했다가 아니라 오늘 점심시간에 햇살이 따뜻해서 잠시 벤치에 앉아 광합성을 할 수 있어서 감사했다처럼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은 당신의 뇌가 하루 종일 감사할 거리를 스캔하도록 훈련시킵니다. 둘째, 부정적인 언어를 긍정적인 언어로 의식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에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불평과 비난의 말을 쏟아낼 때 뇌는 실제로 스트레스 상태가 됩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할 때 뇌는 안정과 행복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오늘 일이 너무 많아서 피곤해 죽겠다는 생각이 들 때 그 생각을 알아차리고 말을 바꾸어 보는 겁니다. 오늘 참 많은 일을 해냈구나. 수고했다. 이제 쉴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말이죠. 이처럼 관점을 바꾸는 언어 습관이 당신의 현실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셋째, 당연한 것들을 향해 감사와 칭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마음속에만 머물 때보다 표현될 때 몇 배 더 강력해집니다. 오늘 당신 곁에 있는 가족, 친구, 동료에게 작은 감사를 표현해 보세요. 오늘 아침밥 차려줘서 고마워. 아까 그 일 도와줘서 정말 든든했어처럼 구체적인 칭찬과 감사를 말로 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 말을 들은 상대방의 뇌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며 당신의 인간관계를 놀랍도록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은 마음 공부 시리즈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우리 뇌의 부정성 편향을 극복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감사와 긍정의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행복은 저 멀리 있는 무언가를 성취해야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곁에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발견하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숨결에, 당신이 딛고 있는 땅에, 그리고 당신 곁에 사람들에게 의식적인 감사를 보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뇌를 다시 프로그래밍하고 당신의 세상을 불만과 결핍에서 만족과 풍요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와 긍정으로 채워진 마음은 삶의 어려움과 역경을 마주할 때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단단한 힘을 갖게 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해도 삶은 여전히 우리에게 시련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 시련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 긍정적인 마음을 바탕으로 역경을 견뎌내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굳건한 힘, 인내와 끈기에 대해 이야기하며 마음 공부의 여정을 지속하는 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당연했던 모든 것들이 기적으로 바뀌는 감사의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마음 공부 시리즈 열일곱 번째 편을 마칩니다.